네, 이번에는 꽃산딸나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설에는 예수의 십자가를 꽃산딸나무로 만들었다고 해서, 그래서 두 번 다시 십자가가 되지 않겠다고 줄기가 가늘어지고 십자가처럼 생긴 4장의 포 끝부분에 예수의 손발에서 흘러내린 피를 나타내는 붉은 흔적이 남아있다는 이야기가 돌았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한동안 교회에서는 이 나무를 많이 심었지만 근거가 없는 이야기라 하여 그 열풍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어느 수목원에 꽃산딸나무를 소개하는 안내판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예수가 못 박힌 십자가의 나무로 선택되어 매우 고통스러워했던 나무이다. 예수가 이를 가리키어 너희 꽃잎은 십자가 모양을 하되 가운데는 가시관 형상을 하며 꽃잎의 끝에는 못이 박힌 핏자국을 지니게 될 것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봄이 아니어서 꽃잎을 잘 볼 수 없는데 꽃 피면 또 봄에 하도록 하고요. 지금은 가을이어서 열매 위주로 보겠습니다.
꽃은 보면 흰색도 있고, 그 다음에 분홍색도 있고 붉은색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색이 있는데, 산딸나무는 이제 그 흰색밖에 없습니다. 이름 비슷하지만 열매가 여기 이제 4개로 딱 그 된 게 많고,
산딸나무 흰색. 네네, 그렇구나. 열매는 타원형인 거죠?
그 여기 보니까 이제 겨울눈이 벌써 이제 몇 채가 있네요. 여기 이제 겨울눈입니다.
요거, 예, 네.
여기 겨울눈이고, 겨울눈이 좀 특이하게 생겼죠.
요거 겨울. 자세히, 요거. 이게 겨울.
겨울눈이 특이하게 생겼죠. 계속 해주시죠.
겨울, 예.
겨울눈.
그리고 일본에서는 1912년 도쿄시장이 일본의 상징인 벚나무를 미국 워싱턴시에 가로수로 기증하고 미국으로부터 답례로 받은 꽃나무라 하여 미국과 일본의 외교를 돈독하게 해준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꽃말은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공평하게 한다. 답례, 화려한 사랑 이런 뜻이 있습니다. 아마도 답례는 미국에서 답례로 받았다는 것에서 유래한 것인 것 같습니다.
이게 나무 이름이 이제 우리 이제 국명으로는 꽃산딸나무라고 돼 있는데, 이제 미국 산딸나무, 미산딸나무 뭐 이렇게 이제 조경하는 사람들은 부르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특징이 이제 빨간 열매가 달려 있는데 타원형으로.
네 개, 타원형이고 여기 네 개가 이제 병아리 꽃나무도 보시면 그 하지만 이렇게
산사나무는 이게 둥근 모양이었잖아, 열매가.
예.
근데 요거는 4개로 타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습니다. 꽃, 가늘,
줄기는 수피는 이렇습니다. 수피는 이렇게 이제
줄기가 좀 이렇게 가늘게 쳐져.
잎은 이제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잎하고 줄기 이런 것들은 이제 다시 사진으로 앞에서 올렸죠, 그죠? 그런 거 참고를 하시고 자세한 거는 참고를 하시고.
네. 꽃산딸나무였습니다.